아, 네, 안녕하십니까. 운동연구가 성훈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저희가 센터에서 운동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네. 제가 최근에 영상 중에서 전거근이라는 근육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전거근이라는 근육을 저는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이 상완골이라는 거를 외회전 시켰을 때 좀 더 그 기능이 활성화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상완골을 외회전 시켜 주었을 때 그걸 좀 더 시너지를 발, 어, 유발하기 위한, 그러니까 상완골을 외회전시키는 근육을 한 가지만 더 소개를 해드릴까 싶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말은 즉슨 뭐냐면은 이 전거근이라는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깨에 대한 안정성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이 상완골을 외회전시켜주는 근육을 어, 추가적으로 더 운동한다라고 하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근육 중에 하나인 소원근이라는 근육, 그러니까 회전근개라고 우리가 알려진 그 근육을 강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세라밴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세라밴드를 가지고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바깥으로 외회전시키는 운동을 많이 시키거든요. 이게 바로 소원근이라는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실 때는 방식은 이 상태에서 어, 위팔뼈, 상완골을 바깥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를 하시는 부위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평소에 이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약화가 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소원근이라는 근육도 같이 약화가 돼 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소원근이라는 근육을 같이 함께 운동하신다라고 하면은 이 전거근이라는 근육을 좀 더 활성화시키고 이 소원근이라는 근육도 같이 활성화가 되면서 좀 더 어깨를 잡아줄 수 있는, 안정화시켜줄 수가 있는 그런 방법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에 도움이 되셨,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